한인 이민자 가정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미나리가 제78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습니다.
And the Golden Globe goes to Minari.
골든글로브는 아카데미와 함께 미국 양대 영화상으로 불리고 있는 큰 시상식이잖아요. 지난해 봉준호 감독이 연출한 영화 기생충이 골든글로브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었는데요. 2년 연속으로 한국 배우가 출연하고 한국어가 대부분인 영화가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한 겁니다. 미나리는 한국계 미국인인 정이삭 감독이 연출하고 브래드 피트가 설립한 플랜비가 제작한 미국 영화인데요. 대화의 50% 이상이 영어가 아닌 경우 외국어 영화로 분류한다는 규정에 따라 외국어 영화상 후보에 올라 차별 논란이 있었죠. CNN은 미국인 5명 중 1명 이상이 집에서 영어가 아닌 다른 언어를 사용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같은 논란에 대해 정 감독은 수상 소감을 통해 언어의 국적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Learn how to speak a language of its own. It goes deeper than any American language and any foreign language. It's a language of the heart. And I'm trying to learn it myself and to pass it on.
이번 수상으로 이제는 미나리의 아카데미 수상 가능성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지난해 골든글로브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받은 기생충은 아카데미에서 작품상과 감독상 등 4개 부문을 휩쓸었잖아요. 다음 달 25일에 열릴 아카데미에서도 영화 미나리와 한국 배우들의 수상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북을 두드리는 성난 시민들과 정부 청사에 걸린 백신을 돌려달라는 팻말. 여기에 가면을 쓴 시위 참가자는 역사상 최악의 정부라는 글귀까지 들어올렸는데요. 중남미에서는 고위층 인사들의 백신 새치기 접종이 잇따르자 사회적인 비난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Y realmente lo que pasó de que se vacunen los políticos antes que el pueblo no tiene sentido y en cualquier país normal tendrían que renunciar todos. Por eso es el reclamo que estamos haciendo hoy.
아르헨티나 고위층의 새치기 접종. 최근 한 원로 언론인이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 보건장관과의 친분으로 백신을 먼저 맞았다고 밝히면서 드러났는데요. 친구에게 특혜를 준 보건장관은 즉각 해임됐지만요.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고 정부는 진상조사에 나섰습니다. 새치기 접종을 한 사람은 70명, 전직 대통령과 가족을 비롯해 현직 외교장관과 38살의 경제장관도 포함돼 있었는데요. 앞서 페루와 에콰도르에서도 고위층의 은밀한 접종이 줄줄이 드러나면서 보건장관이 경질되기도 했었죠. 부패와 불평등에 지친 중남미 시민들의 분노가 고위층들의 새치기 접종으로 터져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이런 소식까지 정말 너무하네요. 여러분, 어제부터 날씨가 갑자기 더 추워졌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 몸 관리 꼭 잘 하시고요. 14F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